이렇게 뻥 뚫리면 일단 나쁜 거죠. 그러니까 돌을 잡으려고 하는 게 가장 나쁜 수고요. 가장 많이 두시는 수들은 이렇게 두시는 게 가장 좋은 수인데, 항상 바둑은 지키는 게 먼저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어 놓으시고 넘어가면은 여기서 어떻게 두세요? 여기서 손을 빼는 게 있고 뭐 막는 게 있고, 또 어쨌든 손을 빼시면 지금 나와 끊는 수가 또 생기잖아요. 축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은 축이어도 항상 두다 보면은 뭐가 걸리기 때문에 받아 놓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받느냐라고 하면은 돌이 위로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최선입니다. 실전은 5분간 생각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잡는 유혹을 못 버리고 거기 두셨고 이제 뻥 뚫렸습니다. 자, 이렇게 두고, 자, 여기 두면은 이분의 흙을 잡으시는 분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무조건 이걸 이제 살려 나가죠. 예, 살려 나가서 나중에 이렇게 됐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됐는데, 자, 문제. 네, 문제. 사실은 돌은 쉽게 안 잡힙니다. 네, 쉽게 안 잡힙니다. 자, 살려보세요. 아직도 안 죽어요. 네. 네. 자, 붙이는 거는 첫째 수고, 젖히고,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내려서시면 돼요. 근데 실전에서 어디 두셨을까요? 늘지 않고? 네, 당연히 <laughs> 여기 두셨고, 패가 됐죠. 뭐 패가 나도 나기만 해도 뭐 당이다 생각은 되지만, 어쨌든 제가 돌이 붙었잖아요. 돌이 붙으면 이 선에서는 내려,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 많이 드리죠. 이 선에서 하나 떨어져 있으면 마늘모, 돌이 이렇게 붙어 있을 때는 돌이 붙어 있으면 내려서기. 이게 기본 굉장히 급소다. 그러니까 돌이 붙어 있으니까 내려서기가 일단 기본형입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게 돌을 잡으려고 하시는 게 오히려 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자, 요것도 한번 이제 보실게요. 요거는 뭐 어려운 건 아닌데 한번 보실게요.
자, 요거를 이제 늘었고 요거 이제 막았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흑이 잘 두시면 뭐 잡을 수도 있고 뭐 그런데, 그래서 어딜 둬야 될까요? 일단 수읽기 상으로 어떻게 될까요? 실전부터 말씀드리면은 실전은 당연하게도 때렸어요. 때리니까 이제 백 잡으신 분이 이제 지금은 걸렸잖아요. 잊지 못하죠. 잊고, 네, 많음으로 가면은 저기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막아야 되는데, 네, 이렇게 되면은 석집밖에 안 나니까 잡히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쯤 되면 이제 이것도 5단 분이시니까 대충 이제 수가 보이시니까 백 잡으신 분이 패로 이제 버티는 거예요. 근데 이게 패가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그래서 항상 너무나 당연해 보이거든요. 너무나 당연하죠. 이때 생각하셔야지 일단 고수가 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첫 수는 어디겠습니까? 첫 수는 지금 단수가 아니라 네, 급수 자리를 때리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백이 여기를 잡는데 이때 흑이 덜컥 끊지 마시고 네, 넘어가면은 네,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없는 훈련과 지금 사례를 말씀드리지만 네, 호구 자리를 찾느냐 못 찾느냐. 근데 호구 자리 옆이 항상 단수예요. 그러니까 단수에 우리가 유혹을 이게 틀렸다가 아니라 이게 맞는 경우도 있고 이게 맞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그 급수 자리를 뭐 같이 생각을 하셔야지 정답률이 팍 올라간다. 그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자, 요거 아래쪽도 이제 볼게요. 6번 문제. 두 칸으로 굳혔고요. 백이 일단 가운데 차지하고 자, 여기를 따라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된 모양에서 백은 어디 두셔야 될까요? 자, 이렇게 된 모양에서. 자, 여기 왔더니 이제 여기로 왔어요. 그러면 어디 둬야 될까요? 네, 백은 다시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로, 여기를 두던, 뭐 여기를 두던, 여기, 이쪽으로 두셔야 돼요. 그런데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두고 여기에 두는데 어디선가 그 바둑TV나 프로들의 바둑을 봤더니 아, 이렇게 두는 게 있었더라 이거예요. 요걸 이제 사용하셨는데 이쪽이 텅 비어 있는 상황에서는 두시는 게 순서가 너무 빠릅니다.
참고로 이제 요거는 붙여 넘어가길 기대하는 수입니다. 네, 요건 이제 프로들의 지금 바둑인데 여기서 백이 또 붙여요, 이쪽으로. 젖히셔야 되겠죠? 젖히면은 끼워 이어요. 네, 이렇게 끼워 이으면은 이제 끊기는 데가 사방으로 열려 있으니까 괴로운 건데, 흑이 어쨌든 양쪽을 다 모든 데 다 틀어 막아야 되거든요. 흑이 연결을 어떻게 합니까? 네. 이쪽으로 두면은 여기 끊어지고, 이쪽으로 이으면 나중에 이제 젖히고 끊을 때 밀고 가시면은 여기 끊는 것과 맛보기가 되니까. 지금은 이제 양호가 답이죠. 단수 이을 때, 자, 여기서 백의 다음 수는 쓸데없이 뚫으려고 하지 마시고 끊기는 곳이 남으면 기계적으로 이으셔야 됩니다. 잇고 아까워하지 마시고, 왜냐면 상대가 두는 선이 지금 이 선이잖아요. 네. 자, 그래서 이게 배운 대로 잘 두셨어. 아, 또 배운 대로 잘 뒀어. 두 번을 이제 뒀는데, 세 번째는 이게 여기서 이제 여길 이어야 되나, 여길 막아야 되나, 여길 잇자니 내 집이 여기까지 남의 집이니까 그냥 그런 게 별로 신경 안 쓰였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내 집이네요. 그러면은 이제 뭔가 좀 싫잖아요. 그래서 이제 막으시는데 어쨌든 바둑에서는 이 집이 먼저가 아니라 끊긴 곳이 먼저입니다. 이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날일자로 뒀을 때 이것도 처리하는 맥점이 있죠? 네, 이거 공부 좀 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서는 아실 겁니다. 어떻게 두시죠? 네, 그렇죠. 건너 붙여서 네, 이쪽을 이제 끊으면은 끊는 것 때문에 받아야 되죠. 자, 이쪽을 이제 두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흑이 물론 득을 본 건 맞는데 이게 한 10집도 안 되거든요. 자, 내가 손해본 건 눈에 보이고 내가 얻는 건 눈에 안 보이는데 통계적으로 무조건 중앙 쪽을 얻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래서 그냥 고수가 되면 될수록 중앙으로 간다. 그래서 이제 고자재복이라고 하죠. 고수일수록 중앙으로 향한다.
예.
자, 그래서 요 맥으로 요걸 해서 이제 프로바도 이렇게 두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이제 여기 띄어서 어려운 싸움이 되는데, 자, 어쨌든 붙였습니다. 흑이 여기서 다음 수는 어떻게 두셔야 돼요?
네, 눈 딱 감고 젖히셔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두시는 분이 많으세요. 여기부터 두시는 분들이. 네. 그러니까 헷갈리신 거죠. 네.
그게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안 하면 몰라서 헤매고, 공부를 하면 너무 머리가 복잡해서 헤매고. 네. 그러니까 두세 가지가 겹치거든요. 네. 그래서 해도 고민 안 해도 고민.
그럴 때 우선순위 어떻게 정해야 돼요? 두 가지가 어려운데. 호구자리 너무 그 살다 있을 때 뭘 기준으로 해야 되는지.
네. 일단 붙는 거부터 먼저입니다. 그러니까 돌이 가까이 있는 거부터 먼저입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부터 먼저 챙기시고, 가까이 있는 사람 쪽 돌부터 챙기고, 그 다음에 얘는 얘하고 얘잖아요. 그 옆이잖아요. 예, 그 다음 단계죠.
아, 붙은 놈 먼저 처리해라.
네, 네. 붙이고 젖히고 끊으면은 예, 자연히 내려오는 겁니다.
그때 이제 처리하고.
이렇게. 네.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도 예, 호구 자리가 이렇게 되니까 얘하고 관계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처지게 두게 되는 거죠.
붙은 놈 먼저 처리하는 거.
뭔데 못 젖혀요. 나보다 좀 센 상대가 만나거나 예, 대마를 잘 잡는 상대를 만나면 떨려서 못 젖힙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뒀는데, 이렇게 두시는 건 좋은데 이은 다음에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랬다 저랬다 못합니다, 바둑은. 그러니까 여기를 두셨으면은 어쨌든 여기 정확하게 두셔야 돼.
일로 가겠다.
일로 가셔야 돼. 예. 또 여기 하나 두고 저기 하나 두고 여기 하나 두고 저기 하나 두고, 이게 이제 그 중급자 그 레벨에서 굉장히 나오는. 네. 자, 여기서 이제 실전에서는 이제 한 거는 여기서 이제 한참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끊어도 되냐 안 되냐 그거 한참 생각하시는데 끊으면은 안 되죠. 네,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합니다만 끊고 네, 넣을 때 예, 기본 원리상은 반대쪽으로 두시면은 여기와 맛보기가 됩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여기서 끊지는 않으셨어요. 뭐 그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여겨야 되지만 안 끊고 어디 두셨을까요, 흑이? 여기를 끊지 못했다라고 하면은 흑이 둘 수 있는 자리는 네, 이으셔야 되는 건데, 네, 예, 이렇게들 많이 두세요. 이렇게. 네. 자, 그래서 이제 이어서 두니까 여기서 이제 고민이 되시는 거야. 뭐가 고민됩니까? 네, 넘어가는 거고 이제 여기 쪽하고 고민이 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두시긴 하셨는데 이게 다 타고 나가니까 이 잡기가 좀 어려운 거죠. 자, 근데 이거 실전에서 그때 두신 거예요. 끊고, 자, 늘었습니다. 백이 어떻게 모양을 풀어갔을까요?
뛰는 것도 있네. 뛰는 것도.
이 수읽기가 눈에 그려지는 날이 이제, 네. 참고로 오늘도 이제 설명드릴 것 중에 하나인데, 자기가 이제 위급할 때는 돌을 하나 살살 잘 버리시면 되게 잘 풀려요. 첫 수는 여기에요. 네, 여기서 여기 두시면은, 네, 끊고, 뭐 따내는 거야. 당연히 안 되고, 나갈 때, 네, 뒤로 빼서, 네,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실전에서는 여기서 여길 먼저 붙이셨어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좋은 수인데, 흑이 여기서 잘 두셨어. 네. 흑이 여기서 반대쪽으로 젖힌 게 정수예요. 여기 두면은 딱 걸려요. 네. 들어가고 두고, 네, 두면은 이걸 미리 해놔서 딱 걸리는 건데, 이거 제가 이제 끝나고 여쭤봤더니 제가 자충수 두지 말라는 하도 해갖고 이거 이제 요 사이가 자충이니까 반신반의하면서 두셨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러네.
네. 그러니까 사실 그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배운 대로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일단은. 네. 근데 나중에 결국 못 잡으셨고, 어쨌든 그건 나중 얘기니까. 자, 요 <clears throat> 11번이 좀 중요한데 11번 한번 보실게요. 네, 요런 식의 모양인데요. 이게, 네. 바둑의 대가들께서 이 바둑을 잘 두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서봉수 사부님은 연결을 잘해야 된다. 근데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연결을 잘해야 된다. 네. 싸움이 붙을 때 내 돌이 연결되면 자동으로 뭐가 됩니까? 상대를 포위하는, 예, 그 개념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내 돌이 잘 연결이 되면 강해지고 포위까지 가능해요. 조남철 선생님께서는 바둑은 모양이 좋아야 된다. 근데 모양 개념이 뭐냐면은 쉽게 하면 급소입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